안녕하십니까, 혜륜권시영입니다. 오늘은 탈무드, 유태인의 지혜의 책이라고 할 수 있죠. 탈무드에 소개된 포도원이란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옛날에 여우 한 마리가 포도원 옆에 서서 어떻게든 그 안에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울타리가 있어서 좀채로 들어갈 수가 없었죠. 여우는 3일간 단식을 하여 몸에 살을 뺀 다음 간신히 울타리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는데 성공했습니다. 포도원에 들어간 여우는 마음껏 먹었기 때문에 막상 포도원에서 나오려 할 때는 배가 불러서 울타리를 빠져나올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3일간 단식하고 몸에 살을 뺀 후 빠져나왔습니다. 그때 여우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결국 배는 들어갈 때나 나올 때나 똑같네. 인생도 이와 똑같습니다. 벌거벗은 채로 태어나 죽을 때도 똑같이 벌거벗은 채로 죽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. 공수래 공수거라 그랬죠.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간다. 사람이 죽어서 남기는 것은 우리가 한 행위, 그것을 업이라고 합니다. 불교에서 말하는 이 업은 선업과 악업으로 나뉩니다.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죠. 선한 행위, 선행, 그 외에 악업은 짓지 않고 살다가 가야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